이거 입찰 안 되는 걸로 생각하고 이제 총 8세대는 지금 원룸, 그리고 2개 세대는 투룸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8개 세대 원룸이면은 보증금이면 1,600만 원 정도 되겠네. 25만 원 얼마예요?
200.
200. 그리고 투룸 2개 있죠. 35로 합시다. 400에 70. 그럼 여기에 총 이제 월세하고 보증금하고 하면 얼마예요?
2,270.
자, 2,000에 270이 나오는 원룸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 물건을 이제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교생이 이제 구입했던 가격은 4억 1,660이에요. 아파트처럼 대출이 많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지금 감정가가 6억 8천이잖아요. 이 감정가의 거진 50% 정도, 40에서 50% 정도 나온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원룸이 되게 이렇게 예뻐 보이지만 이 방빼기가 적용돼 버리면은 내가 지금 들어가는 돈이 훨씬 많아지기 때문에 받고 싶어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원룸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이 7천에서 8천이다. 그러면은 이제 대출 내고 내가 7천에서 8천 정도 되는 그 금액을 입찰가를 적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룸 입찰가 적용하는 게 제일 쉬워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입찰가라니까. 어려울 게 없어. 자, 계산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나 지금 3억 5천에 적으려고 그런다. 그럼 내 돈이 얼마 정도 필요한지 한번 적어볼게요. 이게 대출은 두 개로 나눠집니다. 그냥 보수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감정가의 70%, 4억 7,600, 최우선 변제로 나가는 게 1,700만 원이에요. 한 호실당 임차인한테. 그러면 이 호실이 몇 개예요? 10개잖아요. 그럼 10개 호실이 있다 그러면은 얼마예요? 1억 7천이잖아요. 그 4억 6천에 1억 7천을 빼버리면 얼마예요? 은행에서는 일단은 이제 3억 600에 대해서 이제 대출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진짜 포인트인데, 내가 구입했는 가격의 70%. 그러면 내가 3억 5천에 적는다 그러면은 얼마예요?
2억 4천.
2억 4,500. 그럼 내 돈이 얼마 필요한 거예요? 3억 5천에 적는다 그러면 1억 정도는 필요하겠네. 자, 그러니까 은행에서는 이제 아까 3억 600, 2억 4,500, 요 두 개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이제 은행에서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고객님, 얼마 정도 필요하세요? 예, 물어보는 거예요. 얼마 필요하다 그러겠어요? 그럼 다 그렇게 얘기해요. 최대한 줄 수 있을 만큼 좀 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돈이 별로 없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쪽에 지점마다 지점장에 재량이 있는데, 원칙은 이 사람이 구입했는 가격에 70%로 해주는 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요 둘 중에 하나를 비교해 보니까 여차하면 3억 1천도 해줄 수가 있는 거야. 대신에 이제 이자를 더 받겠습니다라고 해가지고 돈을 빌려주는 거죠. 은행에서는 최대한 해줄 수 있는 거는 3억 600이에요. 그 돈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다 그러면 낙찰가에 70% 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3억 600이면은 낙찰가에 얼마예요? 80% 해줄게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은행에서는 어차피 돈을 많이 빌려줘야지 저거들도 수입 구조가 되는 건데, 우리는 돈이 더 필요하면 이제 빌릴 수가 있는 거고. 이제 받은 지 한 5일 지났잖아요. 은행에 알아보니까 자기 구입했는 데에서 2억 8천에 2억 9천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더 알아보라 그랬거든요. 더 나올 거라고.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구입했는 가격이 4억 1,660. 그럼 이분이 2억 9천에 그냥 대출을 냈다고 생각한다 그러면은 이분이 지금 필요한 돈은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1억 2천.
1억 2천.
1억 2천.
1억 2천이 없으면은 이 가격을 적을 수가 없는 거야. 이분은 그 정도의 지금 투자금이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2억 9천에 우리 보수적으로 해가지고 4% 정도 이자 나온다고 생각할게요. 그러면은 얼마 정도 이자가 발생하는 거예요?
1160,
나누기 12 하면 한 달 이자 나오죠.
72만.
73만이라고 이제 생각할게요. 한 달 발생하는 이자가 73만 원. 아까 월세 이거 다 채웠다고 생각한다 그러면은 대출 이자 갖고 얼마 정도 남는 거예요?
190.
190 정도 이렇게 남는 거죠. 그러니까 내 돈 들어가는 거는 보증금 빼고 취득세 들어가는 거 다 이런 거 계산해 보면 대충 그냥 한 1억 2천 정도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1억 2천 정도 들어가가지고 한 달에 얼마 정도 남는 거예요? 190 정도. 이제 그렇게 이제 계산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는 언제 팔아야 될까요?
아, 월세를 최고로 받을 수 있을 때
아, 월세가 준비됐을 때.
오, 좋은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월세의 최고점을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월세의 최고점을 얼마 정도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전에는 60도 이렇게 원룸도 받았거든요. 정해진 건 없어요. 정해진 건 없는데 내가 이 사는 사람한테 얼마 정도의 수익을 잡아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이 되는 거예요. 내가 좀 욕심 좀 버리고 연수익률을 10% 정도 잡아준다 그러면은 얼마에 팔면 되는 거예요? 아까 520이라 그랬죠. 1년이면 얼마예요? 520 곱하기 12,
6240.
6240. 그러니까 6200이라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면은 그럼 10%면은 10죠. 6억 2천에는 팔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2억 정도는 차익을 보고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당장에 수익 나오는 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LNG 선으로 해가지고 총 77척 중에 66척을 우리나라에서 수주를 받았잖아요. 이번 겨울부터 시작하든지 아니면 내년 초부터 배를 짓는 게 시작이 된다 그러면은 하청업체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이 그 공실률을 메꿔준다 그러면은 월세 가격이 지금보다는 업이 되겠죠. 내가 욕심을 좀 덜 부린다 해가지고 그냥 40만 원에서 난 빨리 팔고 나올래 이렇게 한다 그러면 그때 팔면 되는 거고, 나는 50만 원까지는 기다렸다가 팔 거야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50만 원 기다렸다가 팔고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서 1년이 되든 2년이 되든 그 중간에서 이제 이자 갖고 나오는 그 수익들은 연금식으로 이제 수익을 이제 받기 시작하는 거죠. 나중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나중에는 전세로 5천 아니면 6천 이렇게 해가지고 전세로 빼야 돼요.
왜 그렇게 해야 되냐? 내 돈이 환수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누군가한테 팔았을 때에 이 사람한테 대출 낀다 그래도 이 사람이 잘 빼면은 3억 정도는 대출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지 돈 들어가는 거는 3억이겠죠. 그러면 얼마나 부담스럽겠어요. 근데 내가 전세를 1억 5천 정도 전세로만 빼놨다 그러면은 그럼 이 사람이 필요한 돈은 얼마예요? 대출 끼고도 1억 5천 정도만 있으면은 원룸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입하기가 좀 더 한결 수월해지겠죠. 근데 내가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수익으로만 뺐다 그러면은 돈 있는 사람만 와가지고 내 물건을 봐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그 작업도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월세만 뺀다고 해가지고 좋은 게 아니야, 그 원룸이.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저렴하게 샀기 때문에 임차인들도 보호해주면서 건물 자체가 안정성이 있죠. 그러니까 사는 사람도 편하고 들어온 사람도 이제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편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 팔 때를 시기를 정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전반적으로 크게 봤을 때 원룸 시세 조사하는 방법하고 나중에 팔 때에 생각을 이제 해야 되는 이게 전반적인 부분인 거예요. 잘 받는 것 같죠? 이렇게 보니까. 자, 그럼 오늘 원룸에 대해서 전반적인 얘기를 들었죠?
네.
여러분들 원룸 조사할 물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조사해가지고 꼭 낙찰 받아오십시오. 예, 수고했습니다.